예수님, 그런 베드로 사도와 바오로 사도의 축. 베드로 바오로 한번 손 들어 보이소. 네, 갑니다. <laughs> 예, 손 들지 말고 박수를 쳐야지. <laughs> 자, 갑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복음 말씀을 보면 카이사리아 필립이라는 지역을 지날 때 주님께서 시몬을 베드로라는 이름을 세워주십니다. 카이사리아라는 말은 카이사르라는 말에서 나왔죠. 원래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로마 황제입니다. 그런데 동네 이름이 카이사르가 됐다는 것은 그 동네의 이름을 바꾼 누가가 있었죠. 그 바로 헤로데 임금입니다. 헤로데 임금은 유다인이 아닙니다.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아마 로마 제국에 가서 카이사르한테 잘 보여가지고 유다의 왕이 되어서 사람입니다. 그러니 그 사람은 카이사르한테 잘 보이고 싶었어요. 그래서 동네 이름을 카이사르라 지은 이유는 그 동네에다가 원래 그 산 모퉁이, 그 산 꼭대기에다 카이사르 신전을 세워줍니다. 황제의 신전을 세워줍니다. 그래서 그 동네 이름이 카이사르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골짜기가 돌이 떨어져서 하늘에서 천벌을 받아서 이스라엘 사람도 아닌 카이사르의 신전을 세운다. 유다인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천벌이 내려서 하늘에서 돌이 떨어져서 무너질 것이다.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베드로가 돌멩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바로 이 자리에서 돌이 떨어져서 카이사리아 지역을 이렇게 부셔버리는 이야기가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카이사리아 이 지방에 와서 굳이 시몬을 베드로라는 이름으로 지어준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베드로가 카이사르의 도시인 로마의 그 주교가 돼버립니다. 일대 교황님이죠. 그래서 결국 로마 제국 전체가 그리스도인으로 되는 결과를 맺게 됩니다. 그것을 이미 예상하고 지역에 와서 그런 말씀.
베드로 바오로 사도는 초대교회에 우리 수석을 낳았죠. 베드로 사도는 제자 역할을 했고 바오로 사도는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영재 교육을 받은, 그래서 성경의 내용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는데 단지 하나가 걸렸던 것은 그리스도에 대한 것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모든 구슬들이 목걸이가 되듯이 다 깨어졌습니다. 다 성경에서 의문점이 있었던 이 모든 것이 다 깨닫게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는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 사도와 바오로 사도의 두 사도는 초대교회의 큰 기초. 이 베드로 사도와 바오로 사도가 없었더라면 교회가 이만큼 성장할 수. 바오로 사도는, 베드로 사도는 로마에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바오로 사도는 목이 잘려. 바오로 사도도 나도 십자가형에 처해달라고 요청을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오로 사도는 로마 시민이었기 때문에 로마 시민은 그런 처참한 십자가형 같은 것을 받을 수 없다 하는 것이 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목을 쳐서 참수형에 의해서 죽었고, 그 자리에서 머리가 떨어지면서 똘똘똘 굴러갔는데 그 굴러간 자리에서 샘물이 터졌습니다. 지금도 로마의 바오로 사도 순교했던 성당에 가면 물맛이 맛이죠. 아직도. 여하튼 그런 이야기가 있고, 또 오늘 독서에 나왔던 베드로 사도에게 쇠사슬이 묶였다가 풀려다는 그 쇠사슬도 로마의 쇠사슬 성당이 있는 곳에 가면 쇠사슬 제법 길어요. 큰 쇠사슬 성당이. 왜냐하면 이런 것들을 모으기 위해서 베드로 사도와 바오로 사도의 그런 희생과 수난, 고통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오늘 두 위대한 우리도 바오로 기초를 놓기 위해서 자기 희생 없이는 절대로 놓아질 수 없다. 그만큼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고 사신 그들의 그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는 분들의 희생을 받아서 생활은 희생 없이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희생하는 마음, 희생의 덕을
성모 울타리 이레 우리밀 빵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참 빵 잘 만들어요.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 우리밀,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2, 3일은 또 되더라고요.
예, 냉동실에도 되죠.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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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